꼴찌 후보로 꼽힌 한화가 시즌 초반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균, 박상원, 박주홍 등 신예들을 과감히 기용해 불펜 방어율을 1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무려 26년 만에 전반기를 2위로 마무리했는데
한화이글스가 3위로 뛰어올랐습니다.
한화가 가을 야구로 갑니다. 11년 만에 가을 야구에 진출한 한화.
기억하라 지금 이 자리를 그대들
날이죠, 이 선수에게는.
예.
네.
김진욱 선수의 등판입니다.
어느 정도의 투수가 되었을 때 그때까지도 이 기억이 남아있을 거예요.
네. 그럼요.
저도 첫 승부한 그거는
볼카운트 2-2. 삼진
커브로 삼진을 만들어요.
5구째를 맞는 정은원 때렸습니다. 우중간 떠가는 타구 우익수와 중견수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정은원 데뷔 첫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합니다.
송은범 선수가 마운드 이어받았습니다. 6게임에서 2승 그리고 2.38 구원으로 나와서 송은범이 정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투아웃 스윙 삼진아! 송은범의 재발견. 한화 팬들이 한화가 또 하나의 희망을 봅니다.
그 선취 득점 찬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회성 선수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담장을 향해 넘어갑니다. 김혜성의 선제 투런포. 김혜성 선수의 홈런 장면인데요. 시즌 3호 홈런.
감독도 지금 갔어 갔어 막 빨리 넘어가기를.
네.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라고 <laughs> 보여주는 듯한 김혜성 선수의 투런 홈런이었습니다.
배영 선수 올 시즌 두 경기 승패는 없었습니다.
2-2 스윙. 배영수가 어세말로 스윙 삼진.
기분적으로 좋은 기분일 거예요.
석자를 연호하는 목소리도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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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2-2 볼 카운트. 스윙, 헛스윙 삼진. 첫 타자 전주
청구 이상 공을 던져야 되고요.
예. 아, 지금 빠른 공의 위력이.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번엔 빠른 공 헛스윙 삼진. KKK.
선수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워닝 트랙 바로 앞까지 떠갔습니다만
숨겨놓는 그런 전략을 세운 것 같아요.
예.
이성열 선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아 돌아온 김진영 선수고요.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첫 번째 선발 등판의 첫 번째 이닝을 3자 범퇴로
땅볼 원아웃 투아웃 더블 플레이 3-2 풀 카운트. 다시 한번 유격수 하준석이 세 번째 속도 이병규 선수 2승 2.8 홀드는 4개 기록하고 있는데 1 and 2 방망이 끝에 걸리면서 느리게 굴러갑니다. 대시하면서 1루에 러닝 스로 잡아당긴 타구 원아웃 빗맞았습니다. 높게 뜨면서 오늘 경기에 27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아직 승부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김헌곤 걷어올렸습니다. 이용규가 잡고 3루자 스타트!
뛰네요. 네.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이용규의 승리, 한화의 승리로 삼성은 오늘 세 번째
이 선수가 지난 2회 타구에 맞고 결국 이제 경기에 빠지게 됐고요. 이제 안영명 선수가 이어 던지겠습니다. 또 웬만한 또 내안타를 또 맞격의 적시타.
아주 지금 바람직한 스윙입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안영명이 삼진으로 오지헌을 돌려세웠습니다. 자, 한화의 마운드가 이제 안영명에서 박상원 선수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헛스윙 삼진.
아, 좋아요.
리그 최고의 타자 김재환을 가볍게 삼진으로 처리하는 박상원 선수입니다. 그 이후에 뭐 안영명, 박상원 이 두 투수가 아주 완벽하게 그 역할을 해줬고요. 이제 송은범 선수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타격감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2구를 때렸던 이 타구는 유격수 땅볼이었습니다. 송은범 가볍게 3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태양 선수가 한화이글스 이제 다섯 번째 투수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태양 선수 2.64의 성적을 그렇습니다.
투수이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공 3개만이 필요했습니다. 박세혁을 가볍게 삼진 처리하는 이태양 선수입니다.
아, 오늘 한화 불펜조들 오늘 정말 좋은 피칭 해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한용덕 감독은 연패 끊는 역할과 정우람의 회복력도 보고 싶어합니다. 자, 볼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가 됐습니다. 높이 떴는데요. 이 타구는 좌익수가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웃카운트 경기 종료. 결국 한화가 불안감이 있었지만 안영명의 호투 결국 역전승으로 3연패 사슬을 끊어냈습니다.
더 강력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가 걸리지 않는다는 것은 어느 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빠른 볼로 스윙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KKK.
내일도 똑같을까.
자, 때렸습니다. 강경하게 타구 우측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강경혁의 역전 솔로 홈런. 김재현 출발 밀어낸 타구입니다. 우익수 쪽, 우익수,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김재현 3루까지 도전, 3루로 3루 아웃됩니다. 본인이 결정적인 어시스트.
오차도 없애야 된다고 하거든요.
풀카운트에서 6구째 빠른 공이었는데 밀어냈고 왼쪽으로 나갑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잡았어요. 양성우가 펜스에 부딪히면서 이 타구를 잡습니다. 땅에 주자 스타트. 타자 때렸고 이 타구가 중견수 몸을 날리면서 잡았습니다. 타자의 카운트. 2루 견제 2루에서 이렇게 이닝이 끝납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유격수 하주석이 풀 스트레치로 잡아냅니다. 박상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6구째 때렸고 높게 떠오른 타구. 중견수 살짝 이동. 이용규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송광민 3번 점프해보지만 담장을 넘습니다. 담장 담장 밖에서 만납니다. 오물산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밖. 이성열은 이제 30홈런 타자입니다. 서고 있군요. 넘었습니다. Back-to-back 홈런이 터집니다.
이에요.
초구 당겼는데 3루 베이스 받고 2루 그리고 1루 트리플 플레이.
2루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사실 일단 실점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으로 홈으로 가는 경향. 4구 몸쪽 공을 강하게 돌렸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담장 쪽 담장 담장 포를 때립니다.
넘어갔어요. 맞았어요.
이용규가 우측 파울포를 때리는 석점포를 쏘아 올립니다. 스코어는 7대3.
3구 왼쪽 그랜드슬램 이성열.
는 선수가 중요한 타석을 맞이하겠습니다. 다시 1-2의 승부. 잡아당깁니다. 왼쪽으로 떠가는 타구 좌익수 뒤로 뜁니다. 자, 담장 근처 담장을 넘어갑니다. 한방의 역전 한화이글스 정근우의 역전 그랜드슬램.
강한 타구를 어디로 그랜드슬램. 오늘 경기를 통째로 집어삼키고 있는 호잉의 그랜드슬램.
아마 어제 새벽 1시 가까운 무렵에 적어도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저런 환호성을 아마 지르셨을 것 같은데요.
어떤 돌풍의 중심이에요, 호잉 선수가.
네.
모든
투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공 밀어냅니다. 1루수 몸을 던지면서 막았습니다. 투수에게 토스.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최종 스코어 9대2 한화이글스 3연승 순위표 2위까지 치고 올라갑니다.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대현진을 만나서 타격 페이스를 찾고 있는 송광민과 팀의 우리 정철원과의 싸움. 송광민 쉽고 자 중견수 멀리 송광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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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기 홈런. 송광민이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성열 그리고 송광민. 한화가 2위 자리를 지켜냅니다.
대단합니다.
높은 김재윤이에요. 볼넷. 이성열 오늘 만루 홈런의 주인공. 그루가 2루 돌아서 3루 3루에서 멈춥니다. 이성열의 안타. 1루부터 왼쪽 좌익수 잡지 못하면서 끝내기. 하주석이 정근우를 불러들이면서 한화가 5대4 또 한 번의 끝내기.
자, 우리 타구 중견수 쪽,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뒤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그라운드 상태거든요.
송광민의 타구 좌측 좌측 3루했던 이용규가 길고 길었던 오늘의 명승부. 원아웃이 됐기 때문에 지성준의 부담은 좀 커질 수밖에 없고요. 시즌 46타수 13안타 기록하고 있는 지성준 초구를 맞겠습니다. 밀어친 타구 2루수 옆으로 빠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지성준이 끝냅니다. 최종 스코어 4대3 한화이글스 9회 말 뒤집기 한판.
이게 지성준 선수가 힘도 가지고 있죠. 적극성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참 그 리드할 때 부담이 될 거예요.
끝내기! 끝내기 홈런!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지성준 끝내기 홈런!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경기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깊습니다. 심우준 1루 잡지 못합니다. 6구째 오른쪽 빠져나가는 안타 김태연 3루로 오늘 지난 화요일이었습니다. 번트 3루 아, 공을 놓쳤고 1루자가 2루까지 상대 이 두 선수에게 달려있습니다. 왼쪽 높게 높게 멀리 멀리 아, 끝내기 홈런 정근우가 역전 스리런 끝내기 홈런가 이번 3연전 KT에게 2승 1패를 가져갑니다.
원아웃 만루 오른쪽으로 밀었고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타구를 홈으로 경기를 끝내는 팀 한화 이글스 최종 스코어 5대4. 이번 시리즈를 독식함과 동시에 이제 한화는 두산과의 승부 이번 시즌 8승 8패로 균형을 맞춘 채 최.
끝내기 홈런
태양의 힘에 의해서 승리를 거두.
이런 경기가
유용규의 승리, 한화의 승리로 삼성은 오늘.
홈런. 한용덕 감독도 이런 장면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여유가 있어야 돼.
어떤 돌풍의 중심이에요, 호잉 선수가.
네.
모든.